맞짱 떠?
야, 덤벼.
맞짱 떠. 오늘 내가 돈 다 털 거야.
야, 발라줄게. 으이, 으이, 으이.
반지하로 따라와.
반지하로 따라와, 뭔.
나이트클럽 가자.
반지하의 재앙.
야, 나 여기 맨날 오거든.
쌈뽕한데? 오.
와, 나이트클럽.
아, 나 여기 새벽 3시마다 찾아오거든, 여기.
아, 나는 아침 3시마다 찾아오거든.
난 여기서 살거든.
샌즈랑 이제 산탄총으로 담소를 나눠.
미안해.
어?
사실 점심 3시였어.
상남자들은 산탄총으로 담소를 나눠버린다고.
맞아, 맞아.
그니까.
이거
아,
아이씨,
저,
아니, 나도.
안 돼. 아, 인버터
어, 50대 52잖아.
아, 반대 반이면 자기
아들 하나는 하나는 나오지.
어?
쏴야지.
아, 이거 가야지, 가야지.
아, 깠네.
아, 아니.
가야지, 가야지.
아, 반대 반이면 자기 쏴야지.
와, 상남자다.
아, 쫄?
예.
<laughs>
<laughs>
자, 이제 상남자는 이제 돋보기를 써줍니다.
그건 하남자겠지.
아, 개하남자인데 그냥.
아니에요, 상남자예요.
에,
그리고,
개하남자.
하남자인데?
아, 지 돋보기 두 개 있으니까 상남자로 그냥 자기 합리화하는 거고. 어?
자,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
아까 하남자인 사람 누구였어?
ABC.
헤비씨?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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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ABC, ABC, ABC라고, ABC.
딸깍?
나이스.
아이씨, 나를 이거를 잠궈? 아, 투턴인데 이러면.
일단 한 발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하는 상남자.
안 된다.
상남자잖아!
우와!
아,
나이스.
유해진?
근데 얘들아, 내가 아까 돋보기 쓴 건 못 본 거니?
안 된다. 피 없다.
아, 맞네? <laughs>
일단은, 쓸데기 없어. 오케이.
그렇다고 버려버리네.
하고, 하고,
와, 쌍남자다. 그냥 폰을 버려버려.
Thank you so much. I'm 하남자.
어우, 한남자.
No.
오, <laughs> 저쪽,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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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안 좋다. 그거 안 좋다. 그거 안 좋다. 그거 안 좋다.
아, 저건 좋아요.
그거 안 좋다.
아, 안 좋아요!
그거 안 좋다.
오, 좋다, 좋다, 좋다.
와.
이 다음에도 공포탄 아닌가?
얘네들 실탄이면 좆되는 거야.
오!
오, 좋다, 좋다.
이거야. 형이잖아. 응?
근데 도대체 쟤 그래서 돋보기는 누가 정한 거야?
형이었어? 누나가 아니었어?
와, 쌈빵 떴다. 와!
와, 실탄 확률 더 높다. 상남자.
아, 잠깐만.
상남자 타임.
나는 대포폰을 쓸 거야. 그 세 번째 탄 없어요.
와, 폰 한번 쓰고 버려버려.
와, 상남자 특징. 폰 한 번 쓰고 버림.
오! 끝났다, 너는.
어?
왠지 알아?
실탄 개 많은데. 아, 제 돋보기를 가져가시는 건 어떤가요? 제 돋보기가 있는데.
아니?
어?
쓰고.
어?
어?
다음에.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자기를.
어?
어?
다음에. 난 탄을 알고 있었어.
탄의 배치와 수는?
설마 또 자신에게가 아니라, 와!
된다. 아.
이런 공포탄이 하나 있는데.
공포탄 하나 남아있거든?
그냥 빼면 되지.
내 운에 맡겨버리고? 이거 공포탄임.
이렇게.
좀.
공포탄 버림.
반반 치킨인데?
난 이미 지지르도 않네.
야.
반반 치킨인데?
돋보기 쓰자.
돋보기 써야지, 이건.
돋보기 쓰자.
와, 역시, 야, 그냥 부셔서 보는, 와, 상남자다, 그냥.
어?
안 된다.
너한테 맞출 뻔.
기회를 줘. 안 된다. 어?
아니야, 난 나를 쏜다.
헉.
어.
그럼
얘
그거 쏘면
나머지 하나는?
안 된다.
아니지.
나한테 기회를 줘.
실탄밖에 없네.
나머지 하나는?
뭐.
어?
어?
아, 맞네. 아, 맞네. 아.
아씨, 나 인벤토리가 너무 많아.
<laughs>
제머가 없네.
뭘까요? 어? 반반이다.
근데
아, 또 반반이야?
아, 반반이라.
이게 반만 치킨이 좋아, 이 쌈뽕이들.
아.
안 된다.
야, 솔직히 ABC가 쏘는 건 아닌 것 같아.
야, 아드레날린으로 제머세 비는 거 어때?
네.
아드레날린으로 제머세 비는 거 어때?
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칼락 못 봤어?
칼라이 너잖아.
아니야, 아니야, 미안.
<laughs> 칼라이 너잖아.
아니,
어!
나 괜찮으니까 알고 쏜 거야.
어, 좆됐어요! 와.
안 된다.
상남자는 이제 돋보기 했습니다.
살려줘라. 살려줘라.
이건 실탄, 이거 실탄, 이거 실탄, 이거 실탄.
살려줘라, 이 새끼야. 안 된다. 살려줘라, 이 새끼야.
<laughs> 살려달라는데.
얘 실탄이다.
어떤 놈이 실탄이라 했어?
어, 죄송해요.
어떤 놈이 실탄이라 했어?
김양이요.
아, 죄송해요. 진짜 안 돼, 안 돼.
어떤 놈이야?
그 ABCO,
어떤 놈이 나에게
아니야, 김양이 그랬어.
ABCO.
김양이 그랬어.
아, 요즘 칼이 이제 유명하더라고.
네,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ABC 거 가져갔는데?
아니, 쟤 내 거 가져. 아니, 제 거 가져갔어, 김양.
아, 김양 거 가져갔어? 아, 맞네.
아, 제발 한 번만요.
아까 누가? 누가 그랬어, 아까?
김양이 그랬어.
김양이요.
아까 ABCO, ABC, A.
김양. 아니야, 김양이 그랬어. 내가 들었어.
저 닉네임이 칼라님 김양이요.
심판의 시간이다.
어, 안 돼.
오.
뭐, 거짓 정보를.
어우, 드디어 풀렸네.
드디어 풀렸다.
에이씨.
<laughs>
<laughs>
와, 진짜 두 턴 개길다.
그니까 눈도 너무 길어.
담배부터 피네.
와.
이러면 실탄이잖아. 아, 죄송해요. 취소했어요.
<laughs>
아, 죄송. 아, 진짜 죄송. 아, 니마.
실탄이라고 했어, 방금?
아니, 뭐, 실탄이잖아.
방금 누가 실탄이라고 했어?
아니, 아이,
아, 공포탄인데?
죄송해요. 죄송해요.
깅냥 최후를 맞이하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누가 맞을래?
김양의 세월.
죄송해요.
누가 맞을래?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얘들아, 누구 쏘는 게 좋을까?
저!
누구?
나!
알았어.
빠꾸 없네.
솔직하고.
감히 날 쏘다니.
<laughs> 니가 사달라며.
써달라며, 써달라며.
내 이름은 IQ3. 날 쏘다니 저 새끼를 죽이겠다.
써달라며.
날 쏘다니 저 새끼를 쏠 거야.
풀풀 2니까 IQ 2 아님?
안 된다. 안 된다.
야,
그
IQ 2네.
김양아, 내가 대신
말 하지도 못하게 해줄게.
아, 나는 기회 좋다.
맞아줬잖아. 내가 대신 맞아줬잖아.
아, 좋다, 좋다.
<laughs> 아니, 저
아, 김양만 노릴게요 그냥. 아니, 대신 맞아줬는데도. 와.
<laughs> 진짜 쓰레기.
아, 대신 맞아줬는데 이걸 배신해?
아쉬운 거지.
대신 맞아줬는데?
아쉬운 거야. 조용히 해.
너,
쉬운 거야.
오, 반반이다.
야, 다음 판 니만 노릴게 그냥.
아쉬운 거야.
자, 이제
데머를 써서, 에이, 당신의 선택이 좋겠어.
상남자 특. 일단 나부터 쏨.
오, 역시.
오!
그 다음에 이제 쫄리니까 대포폰 하나 씀.
그럴 수 있죠.
아, 예, 그렇군요. 아, 예, 그렇군요. 아, 예, 그렇군요.
그럴 수 있다 생각해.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아, 예, 그렇군요.
아주 좋은 아이디어라 생각해.
그렇지.
네 번째 탄 공포탄.
틀린 거 같은데?
너의 진실을 알고 있어.
야.
죽어라!
<laughs>
<laughs> 이 자식 진실을 알고 있다니.
진짠 거 같은데?
<laughs> 야, 술 왜 이렇게 많냐니?
뭘 해야 될까? 뭘 해야 될까?
술 다 까, 술 다 까.
일단 탄 하나 빼.
맥주 장사하세요.
야, 리모컨 까는 건 어때, 리모컨?
오, 야,
이러고
이번 거
두 발 남았어, 두 발.
탄 하나 더 빼.
실탄인데, 이번 거 실탄인데.
오,
아니, 실탄이네?
이번 거 공포탄인데.
다음 탄 공포탄이야.
이러고 하나 더 빼.
그 다음 탄 실탄이지.
실탄 확률이 높지, 근데.
녹취가 아니라 무조건이잖아.
어이, 날 보세요! 날 보세요!
실탄이라며, 이 새끼야.
야, 높다고 했지. 난 실탄이라고 한 적은 없어.
<laughs>
그니까.
굉장히 실탄이라 그랬어.
그럼 저 새끼 잘못이지.
내가 언제.
<laughs> 그니까.
그니까.
야, 너 레몬 쏘려고 했는데 김양 이제 김양 말 속았고 니 이제 표적이야.
그니까. 그래서 나는
대박인데?
너 우리 둘의 표적을 전부 얻었다.
나는 살려줬는데.
축하한다.
나는 살려줬는데.
뭘 살려줘. 너 뒤졌다.
뭘 살려줘.
이랬는데 김양.
한 턴 쉬자.
아,
저를 죽인.
오케이.
도대체 왜 또 나지, 이 새끼는?
그리고 이번에 못 써야 될까, 얘들아.
나 쟤한테 제모 두 번 당했는데?
야, 못 써야 될까?
다 실탄 아니야?
이번에,
남은 거 실탄 아니야?
실탄이야?
야, 그럼 자기 맞추지 그냥. 그거 제모 쓴 다음에. 아니, 제모란다. 바꾸는 거 쓴 다음에.
맞네.
나지? 도대체 어째서? 왜 또 나인 거지?
에비씨야, 그럴 때 날 쏘지 말았어야지.
자, 이번엔 뭘까요?
진짜 나는 그냥 살려줬는데.
어?
아, 죽었잖아.
아,
레몬, 너 제모 있잖아.
오늘 한 번 가셨네.
아.
아이고. 안 돼!
<laughs>
세 번째 탄 공포탄이야. 아니, 그니까, 내가 쏜 때 기준으로.
그러면 너 한 발 쏘고 그 다음에 그거라는 건데.
<laughs> 이거 쓸 이유가 있나? 아, 일단 하나 빼봐.
맥주 하나 마시자. 그냥 하자.
이거 실탄일 텐데.
딸깍. 오!
야, 공포탄 맞는 거 아니야 그러면?
공포탄이야, 공포탄. 진짜 공포탄이야. 봐봐.
착한 어린이네.
공포탄 아니야 남은 거?
공포탄이라고. 아, 맞다.
글쎄, 그건 몰라.
에.
5, 5,
오, 그냥 깡으로.
자리가 없다. 딱 맞았다.
야, 너 왜 이렇게 변하는 게 많냐?
쟤 인버터가 왜 이렇게 많아?
버터 장사합니다.
2, 4, 3.
어?
버터 장사.
나 배터리 17% 남았어.
저한테 돋보기가 있습니다.
아, 한번 해봐.
안 됩니다.
아드레날린으로 뺏는 방법도 있잖아.
흡.
맞네?
제 거 빼붙으면 되잖아, 제 거.
극성 대법.
우와, 이거 좋겠다.
<laughs>
오, 실탄이구나.
우와.
공포탄. 아,
실탄이구나.
쓱쓱.
실탄이었네. 이런, 저런, 이런, 아!
딸깍?
삐삐.
그쪽은 안 되죠.
아이씨.
레몬, 너의 인생을 걸어.
싹둑?
저기서 한번 저거 아니가? 아, 저 버터를 맛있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인생을 걸어! 어, 좆됐다.
오, 조졌다.
<laughs> 인생 걸었다 좆됐거든요, 저 지금.
안 된다.
그니까 버터 쓰지.
응?
어?
솔직히 탄배추 모른다.
뭐야, 쟤 왜 나가?
아니, 뭐야.
<laughs> 어?
아니,
어?
어?
아니, 칼날이 껐어.
어? 난 누굴 패야 하오.
아니, 칼날이 껐어.
너요.
<laughs> 에잇. 어!